아이고, 요즘 물가가 너무 비싸가지고 집에 있는 묵은 김치를 이용해서 제가 맛있는 요리 해 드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묵은 김치가 군내가 나지 않게 하려면은 저는 요 다시마를 위에다가 덮어놓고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촉촉하게 두었는데요. 다시마 아니더라도 꼭 김치는 덜어서 드시고 비닐 같은 걸로 싹 덮어가지고 공기가 들어가지 못하게 해야지 군내가 나지 않아요. 김치에서 군내가 나는 이유는 제대로 발효가 되지 못했기 때문인데요. 덜 익은 김치가 공기에 노출되면서 부패를 일으키는 과정에서 미생물이 증가하면서 이상 발효가 일어나서 냄새가 나거든요. 그래서 김치 드실 때는 먹을 만큼만 덜어 먹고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꼭꼭 눌러 놓거나 뭐를 덮어 놓으셔야지 군내가 나는 걸 방지할 수 있어요. 또 맛있게 할 끼라고 김치 담글 때 양념에 마늘, 파, 젓갈 너무 많이 넣거나 배추를 소금에 덜 절였을 때 국물이 적을 때도 군내가 나기 쉬운데요. 다 담았을 때 김치에 물이 부족하면 국물을 조금 부어서 촉촉하게 해놓는 게 좋아요. 나는 군내가 안 나는데도 오늘 신김치 또 먹기 싫어가지고 또 냉장고도 차지하잖아요. 지금 명절이라가 냉장고 들어갈 게 얼마나 많은데, 그래가지고 지금 배추 꽁다리 이거 해도 되고 무시해도 돼요. 김장 배추 연화는 무시하고, 그러고 위에 덮어놔놓은 우거지 같은 거 찌끄러기 이렇게 쑥쑥 올라오는 한 개씩 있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걸로 해도 되고 포기로 해도 돼요. 나는 요거 한 개씩 뚝뚝 떨어져 있는 거 저끼리 있는 거 요걸로 할게요. 오늘 요 묵은지 갖고 만능으로 5만 요리 다 해 드실 수 있는 방법 알려줄게요. 이렇게 꼭꼭 덮어놔야 됩니다. 공기 안 들어가게. 오늘 이거 만들어 놓기만 만들어 놔놓으면 막 1년 넘게 반찬 뚝 잊어뿝니다. 자취하시는 분이나 혼자 사시는 분은 대끼리니까 어디 묵은지 있으면 좀 놀랍고 전화해 보이소. 이웃님들이 내보고 기차 화통을 삶아 먹나 뭐 목소리가 그래 커놓고 하는데, 목소리를 크게 해야지 잘 들리지 쪼매나게 하면은 잘 안 들립니다. 제 이웃님들이 또 다들 한 50대부터 이상이 많으시더라고요, 구독자분들이. 그래서 크게 말씀해도 소리를 조금 줄여서 들어주세요. 나도 크게 말하면 힘들어요. 에너지 다 딸고. <laughs> 이거 김치는 국물하고 그대로 다 사용하세요. 유산균도 많고 오래 묵힌 거는 영양가도 많다 하잖아요, 그지? 그리고 국물하고 하나도 내빼리지 말고 그대로 다 사용하면 돼요. 묵은지 보통 와 양념 아까 끓여서 싹 씻어내보고 하잖아요. 오늘은 하나도 안 씻어내고 그냥 해도 되는 거 알려줄게요. 요거를 칼로 잘게 다져도 되는데 칼로 잘게 다질라 하기엔 도마 다 베려갖고 뻘거해가 식이지도 않하고 엄청 또 보기 싫잖아요. 썰기도 힘들고 그랬긴 해. 커터기나 다지기 있으면은 이거 많이 샀지 싶다. 내가 하도 많이 가르쳐줘 가지고 이 광고도 아닌데 이 회사 사장님 전화 많이 했지 싶은데 내한테 고맙다 소리도 안 하네. <laughs> 고맙다고 소리 들으려고 한 건 아니고요. <laughs> 농담이에요. <laughs> 뭐야든지 경기도 안 좋은데 잘 팔리면 좋지 뭐, 그지? 제품이 좋으면은 내가 말 안 해도 뭐 저절로 잘 팔리예. 음식도 예, 눈속이만 하고 뭐 양념 좋은 걸로 막 열심히 꾸준하게 해보이소. 장사가 잘 되지. 안 된다고 끙끙 앓으면 이유가 있어요 다. <laughs> 그러니까 커트 커트 해줘 있어. 커트 커트. 너무 잘게 막 완전 죽처럼 갈아버리지 말고야. 커트 커트. 아이고 야꼬 우야네 이거 다지기 이 성능이 너무 좋아갖고 너무 많이 갈아붙다. <laughs> 이웃님들은 이 정도로 많이 갈지 말고 그래도 입자가 이 나는 그거 배추김치다 하면서 좀 표시가 나게 좀 갈아있어. 나는 배추김치가 아니고 죽이다 이래 갈리고 또야노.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후라이팬에다가 싹 부어갖고야. 에헤이 뭐 이카네 이거 속에 끝까지 훌둘로 빠져보노. 빠지면 뭐 건지면 되지 뭐, 그지야. 못 건질 게 뭐가 있노. 이래 쓱 건지가 끄집어내가 씻으면 돼. 빠지마. 물에 빠지지는 마이세. 큰일 납니다. 아, 또 썰렁한 게 했다. <laughs> 춥지예. <laughs> 자, 요래가 좀 많이 갈리기는 갈리는데 그래도 일단 해볼게. 예. 이거 내삐릴 수는 없잖아요. 아깝그로. 요래가 들기름을, 자, 김치는 1kg예요. 1kg. 들기름을 3개, 4개, 5개. 묵은지에는 들기름하고 설탕하고 좀 넣으면 묵은지 냄새가 사라져요. 그러고 다시마 가루도 좀 넣으면은 묵은지 냄새가 사라지는데 가루가 없어가지고 요걸로 저는 부사가 넣을게요. 그리고 너무 많이 난다 이러면은 끓인 물에다가 식초를 조금 넣고 상그라이 식한 다음에 김치를 붓고 한 사흘 정도 두면은 군내가 덜 난다고 합니다. 군내 안 나고 그냥 김장김치는 그래 안 해도 돼. 예. 굳이 또 김장김치라 해가지고 또 식초물에 담가 그래 놔두고 그러지 말고 예. 군내 많이 안 나고 그냥 김장김치 시끄러운 김치는 요래 하면 돼. 예.
다시마 좀 넣었어요. 넣어놔놓으면 아무래도 감칠맛도 나고 좋지. 그리고 설탕 한 숟가락, 두 숟가락 넣고. 설탕도 요새 좋은 거 많이 나오잖아요. 설탕만 쓰면은 막 손이 들들 떨리고 심장이 두근거린다. 뭐렇게 사요. <laughs> 설탕 좋은 거 많이 나올게. 나도 이거 좋은 설탕인데 이름을 까먹어보세요. 뭐라 하더라. 그때 매실액기스 담을 때 내가 좋은 거 한 포대기 사가지고 그거 계속 쓰고 있거든요. 요래가 살살살살 섞어갖고요. 냄비는 집에 있는 냄비 중에 가능하면 바닥면이 최고로 넓은 걸로 하세요. 살살 펴가지고 요래갖고 불은 최고로 약하게, 진짜 진짜 최고로 약하게 해갖고 위에 거도 말라갖고 눌어붙지 않게 살살 요래가 오마 붙여갖고요. 요래가 뚜껑을 요래 닫고 시간을 어느 정도 두냐 하면은 예, 요거 알람 없으면은 전화기로 알람 맞춰 놓으세요. 꼭. 단디 보이세요? 60분, 1시간. 아따 길다. 근데 1시간만 투자하면 1년이 아주 아주 너무너무 편합니다. 자, 이제 1시간 되었습니다. 억수로 빨리 했지? <laughs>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자, 요래 뚜껑 열어보면은 하나도 안 타고 그대로 푹. 김치는 암만 익하다와 김치찌개 하면 아삭아삭한 거 알지? 오래 오래 두면 둘수록 맛있는 게 김치입니다. 아이고, 신랑도 그러면 얼마나 좋겠노, 그지? <laughs> 불을 세게 틀어가지고야 요 물기가 없어질 때까지 볶아주셔야 됩니다. 아이고, 처음에 왜 남편 만나면은 니 때문에 못 살겠어 이렇게 놔놓고는 나중 되면 니 때문에 못 살겠다 <laughs> 그러면서도 또 살고 있습니다. <laughs> 아이고 참. 인생 뭐 있나 즐겁게 사는 거지. 인생 뭐 있나 신나게 사는 거지. 이러면서 막 묵은 김치도 못 먹게 됐을 때 이렇게 새로 또 재탄생을 시켜가지고 맛있게 먹듯이, 집에 있는 식구도 마음에 안 들면은 또 뭐 우연 믿고 막 차가 같이 살아야 되지, 그지? <laughs> 자, 이렇게 다 물기가 없어졌으면 들기름을 한 숟갈 넣고요. 통깨 좀 뿌리고요. 통깨가 어쩌면 빼 없노? 또 볶아야 되겠네. <laughs> 전자레인지 넣고 통깨 볶는 거 알지? 제 영상에 있어요. 못 보신 분들은 혹시 제가 댓글 상단에 올려놓을게요. 엄청 편하게 좋아해. 명절 다 됐는데 깨 볶아야 되잖아요. 그지? 제가 올려둘게요. 자, 요래갖고 냉장고에 넣어놓고 두고 두고 쓰시면 되는데 활용법을 알려드릴게요. 뭐 만들어주고는 우에 무야 되는지는 안 가르쳐 준다고 <laughs> 댓글을 막 주시더라고요, 이웃님들이. 제가 지금부터 먹는 방법을 지금 한 5가지 정도 알려드릴게요. 자, 요렇게 김치볶음밥을 냉장고에 넣어놓고 내놓고 금방 들어가지고 이렇게 벌벌벌벌 볶아갖고 드셔도 되고요. 첫 번째 방법, 김치 꺼내가 썰어가지고 또 막 볶고 이럴라 하면은 또 귀찮잖아요. 요래 만들어 놓고 요래가 살살 볶아가 드시면은 훨씬 더 맛있어요. 오랫동안 또 끓인 거라 가지고 훨씬 더 깊은 맛이 납니다. 맛있어. 자, 다음 두 번째, 김밥 살 때 자, 참기름 소금 넣고 조물조물 밥에 조물조물 해가지고요. 보통 왜 단무지 넣고 뭐 다 하는데 뭐 없으면 왜냐면 집에 없으면 또 엄청 사러 가려고 하면 여러 가지 다 사야 되잖아요. 그러면 요 김치 볶아 놨는 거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꺼내가 자, 여러가 발라가 살살 집에 있는 다른 거 뭐 첨가해서 드셔도 되는데 저는 지금 보여드린다고 요렇게 드시라고 방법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똘똘똘 말아가지고 자, 김밥 속도 한번 비드릴까요? 짜잔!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이었습니다. 자, 다음 요리는 김치 볶을 필요도 없이 만능 김치 양념으로 탕 여가지고요. 육수 낼 필요도 없어요. 그냥 생수 붓고요. 내고 싶으면 멸치 몇 동가리 넣어도 되고요. 안 넣어도 맛있어요. 자, 김치 짜그리 할 겁니다. 짜그리. 김치찌개 물론 하셔도 됩니다. 자, 두부 있으면 일단 불에 올려놓고요. 두부를 최대한 쪼매나게 썰어주세요. 쪼매나게.
두부 이것도 누가 줬어요. <laughs> 얻었어요. <laughs> 파 있으면은 파도 좀 쫑쫑 썰어주고, 예. 파도 이것도 누가 <laughs> 친구가 농사 짓는 거라 하면 주더라고요. 아유, 고맙대 이 친구들아. 이 은혜를 언제 다 갚겠노. <laughs> 내가 조만간에 밥 사줄게. 자, 요래갖고 깍두기 두부 넣어가지고 깍두기 김치하고 <laughs> 제가 지금 아까 무시 깍두기도 넣었어요. 배추 대가리도 넣고 배추도 넣고 국물도 넣고 다 넣었잖아요. 그럼 파를 위에 솔솔 뿌려갖고 보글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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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찢으면은 김치 짜그리가 됩니다. 짜그리. 이래갖고 밥 비벼 먹으면 와, 된장 짜그리 갖다 대지도 못합니다. 제가 새롭게 개발했습니다. 된장 짜그리에 버금가는 김치 짜그리를. 진짜 쉽지? 여러가지 넣을 필요도 없고 막 끝이라 예. 이래가 쪼글쪼글쪼글쪼글 찌지가 먹으면 돼. 예. 그래도 뭐 간을 한번 볼까 예. 밥에다가 남편이 잡곡밥 뭐라 하는데 당뇨 있는데 잡곡밥을 죽어다 먹고 예, 이래 자꾸 흰밥만 해놔서요. 싸가지고 지금 하루 종일 말 안 해서요. 신경질나가. <laughs> 그래 놓고 나는 또 흰밥 먹는다 해놨는 거. <laughs> 안 해놨으면 뭐 맛도 못 볼 뻔 했는데 화해해야겠네. <laughs> 자, 다음에는 자, 김치 볶아놨는 거 요걸로 요거 부침가루입니다. 부침가루에 싹싹싹싹 섞어갖고요. 요래가 김치전인데 김치전이 아니고 예, 뒤에 다른 거 할 거라 예. 한번 가만히 있어 보이세요. 요래가 국수 삶아가지고 위에 고명으로 얹어 드셔도 되고 도토리 묵 위에 고명으로 얹어 드셔도 되고 여러 가지로 사용을 하실 수 있어요. 이 방법은 친구가 어디서 봤다면서 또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만들어서 보니까 활용도가 엄청 높고 냉장고 묵은지 볶아가 처리도 간단하게 할 수 있고 한데 김치 냉장고 온도가 많이 변하지 않는 곳에 넣어 두시면 더 오래 가고요. 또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다시 한 번 더 매매 볶아 가지고 넣어 놓으면은 또 더 오래오래 또 드실 수 있어요. 어이, 뭐 매매 가르니까 더 맛있네요. 아삭아삭하게. 그래가지고 밥 위에 탁 넣고 오므라이스가 아니고 김치 오므라이스입니다. 김치.
너무 맛있겠지? 김치 짜그리에 밥 말아서 탁 먹으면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일하지 않는 자는 묵지도 말라. 노력의 대가가 역시 있구만. 오, 김치 오므라이스도 먹어볼까요? 매매 갈았다고 걱정했더만은 이게 훨씬 더 맛있어요. 부드럽고 쫄깃하고 김치 향도 가득한 게. 자, 요거 냉장 보관하시고 한 달 있다가 다시 한번 더 볶아가지고 꼭 김치 냉장고에 온도 변화가 없는 곳에 넣어 놓으시면 더 오래 갑니다. 이웃님들 항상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